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잘 지내고 계시죠?
<laughs>
저희가 참 오랜만에 저희가 인사를 드리게 된 것 같습니다.
네.
그 사이에 새해가 밝았습니다.
<laughs>
어, 새해에는 더욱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더욱더 가득하시길 저 유앤아이 크로스가 기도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 저희 유앤아이 크로스가 더 감사하고 기쁜 마음으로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마음껏 찬양해드리는 그런 시간들이 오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 함께 기도하며 유앤아이 크로스를 축복해 주세요. 네.
네, 오늘 또 저희가 이렇게 찾아뵙게 된 이유는요.
<laughs>
어, 지난번에 이제 저희 따님을 또 생일을 축하하는 그런 의미로 찬양과 사연을 주셨던 귀한 또 사연이 있었는데요. 어, 지난번에 둘째 딸이었고 이번에 첫째 딸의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사연을 전해드리고 찬양으로 저희가 함께, 어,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G샘병원 원목실장 전인치유교육원장 최병우 목사입니다. 늘 귀한 사역으로 섬기시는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귀한 섬김, 사역, 비전 위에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이 풍성히 흘러넘치시길 기원합니다. 저는 현재 군포에 있는 G샘병원에서 원목실장으로 병원이 육체적 치료를 하는 곳이지만 우리 병원은 육체와 마음, 영혼을 함께 치유하는 전인치유를 표방함에 따라 전인치유로 환자를 돌보며 병원 사역을 하고 있는 목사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십삼 여 년 정도 목회하다가 첫째 딸은 초등학교에 들어가자마자 둘째 딸은 유치원 때 갑자기 미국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자녀들은 영어에 에이비씨도 모르고 미국으로 갔다가 마음고생도 많이 하여 둘째 딸은 심지어 죽을 것 같다고 학교 가기 싫다고까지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딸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잘 적응하여 초등학교에서 육 년을 우수한 성적으로 잘 마쳤고 미국 생활 적응할 때쯤 다시 저희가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첫째 딸이 중일이었는데 한국말도 한국어휘도 한국어도 쓰는 것도 제대로 되지 않을 때였습니다. 그래서 입시 위주의 사회인 한국을 잘 적응해낼 수 있을까 걱정했는데 중학교, 고등학교를 잘 마쳤고 현재 총신대학교 기독교 교육과 사 학년 재학 중에 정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입니다. 저희가 하루는 물어보았습니다. 동생 혜인이는 많이 힘들어하는 것을 표현하는데 너는 힘들지 않느냐고 물어보니까 큰딸이 나도 많이 힘들었지만 엄마 아빠가 힘들까봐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내색하지 않고 열심히 다녔다고. 동생과 불과 십팔 개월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우리는 모두 울었습니다. 참아준 다인이, 대견한 다인이를 껴안고 오늘 그 첫째 딸 다인이가 만으로 스물네 번째 맞는 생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너무 잘 상황을 극복하고 자라준 첫째 딸 다인이를 격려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신청합니다. 함께 사랑과 기도를 아끼지 않는 아내와 늘 사랑으로 언니를 따르는 동생 혜인이와 같이 듣고 싶어 이 곡을 신청합니다.
우주에서 가장 이쁜 딸 다인아, 생일 진심으로 축하해. 그동안 많이 어려웠을 텐데 무엇보다 커다란 언어, 문화 충격, 문화 장벽들을 잘 이겨낸 우리 딸 사랑해. 동생하고 얼마 차이도 안 나는데 기특하고 대견하다. 다인이가 아빠 딸이어서 너무너무 행복해. 고마워. 아빤 아무 도움도 못 되었다고 생각했는데 늘 아빠로 존중해줘서 고마워. 아빠는 부족하지만 다인이의 삶의 마디마디 가운데 삶의 구석구석까지 함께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돌보심을 잊지 않는 우리 딸 되기를 기도할게. 사랑해. 다시 한번 생일 진심으로 축하하며 이천이십일 년 정월 스물여덟에 우주에서 가장 다인이를 사랑하는 아빠가, 그리고 지난주 화요일이 제 아내의 생일이었습니다. 늘 옆에서 묵묵히 함께해준 아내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행복한 가정 계속 이뤄나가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날 달려갈 길 다하도록 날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본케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없이 그 땅을 밟아도 날 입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은다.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은다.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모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너와 나 우리 모두 하나님 품으로, 하나님 품으로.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안녕.